아, 너무 배가 고파. 뭐? 누군가 배가 고프니? 이 셰프는 언제나 준비가 되어 있단다. 아무도 이 할미만큼 손녀를 만족시킬 수는 없을 거야. 자, 가고 있어. 동생아, 너 배가 고프니? 내가 도와줄게. 네, 배고파요. 무언가 맛있는 걸 먹고 싶어요. 자, 간단하게 시작할까요? 감자튀김 뭐 먹고 싶어요. 문제없어. 그러자꾸나. 제가 한 수 가르쳐드리죠. 감자를 손질하면서 기름을 둘러주어요. 잠깐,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자, 기름 온도가 적당해진 것 같으니 감자 조각을 부을 차례예요. 안 돼, 멈춰. 이런, 튀고 있어. 너무 뜨거워. 도와주세요. 너 뭐 하는 거야? 너 때문에 끓는 기름에 데일 뻔했잖니. 기름은 항상 조심해야 해. 그래야 감자도 잘 튀겨질 거니까. 이런, 어렵지 않네.
Okay.
감자는 완성이고 이제 소스를 조금 추가해주면 돼. 감자튀김? 이건 일반 감자튀김이네. 나도 만들어봤어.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야. 평범한 감자로 진짜 진미를 만들 거야. 베이컨, 소스, 향긋한 로즈마리가 필요해. 자, 그리고 이제 모든 걸 넣어줄 거야.
Bingo.
맛있는 냄새가 나는걸? 됐다. 난 아직 모든 걸 잃지 않았어. 젤리 감자를 왜 사용하지 않는 거야? 딸기 시럽에 찍어 먹으면 맛있는걸.
Okay.
야, 좋아요. 중간부터 시작해볼게요. 할머니, 이거 너무 멋져요. 이런, 난 로즈마리는 참을 수 없어. 죄송하지만 마음에 들지 않아요. 자, 젤리로 만든 게 마음에 드네요. 와, 이거 정말 맛있다. 누구를 골라야 할까? 할머니를 고를래. 만세! 이번엔 좀 더 어려워요. 스시를 만들어주세요.
그러자. 최고로 만들어줄게. 스시? 수시? 어르신들께는 좀 힘드실 수 있어요. 어째서? 내가 깜짝 놀랄 만한 걸 만들어주마. 일반적인 스시는 재미없어. 다르게 과자로 만들어 볼 거야. 그리고 안에 맛있는 요거트로 장식해줄 거야. 이렇게 젤리로 말이야. 예뻐. 그리고 초콜릿 시럽도 잊으면 안 되지. 흥미로운 생각이구나. 나도 곧 만들어주겠어. 셰프의 방법을 조금 따라해야겠다. 아직은 어려운 게 없구나. 어렵지 않다고요? 지금 얼마나 이상한 걸 만들고 계시는지 보세요. 소스를 넣어볼까? 이건 아보카도라는 걸 처음 봤구나. 가장 중요한 건 모든 걸 비트는 거예요, 할머니. 아마 못하실 거예요. 여기 완벽한 스시가 완성되었어요.
Oh no!
끔찍하구나. 모양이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 초밥을 연어로 감쌀 차례예요. 가장 중요한 건 생선을 통통하게 손질하는 거예요. 그리고 간장도 잊으면 안 돼요. 생선 말이냐?
Okay.
좋아, 됐어. 준비 끝. 아마 맛있게 된 것 같구나. 이럴 수가.
No!
요리사의 스시는 정말 감탄스러워.
Bingo!
이 공포를 손녀에게 줄 순 없지. 무언가 해야 해. 오이를 이용해보면 어떨까? 아마 예쁘고 맛있을 거야.
Oh, really?
끔찍해요. 어째서? 오이는 스시에 아주 적합하다고. 밥을 더 넣으면 돼. 이건 너무 이상해 보여요. 아니야. 자, 얼마나 이쁜지 좀 보라고. 이게 뭐지? 오이 스시는 처음 봐. 휴, 생선이 없네. 난 별로 먹고 싶지 않아졌어. 여기 달콤해 보이는 건 한번 맛봐야지.
Hooray!
응? 맛있어. 근데 만족스럽지 않아. 마지막 후보를 맛보자. 자, 이런 게 바로 진짜 스시지. 셰프님이 이기셨어요. 기분이 좋네요.
Oh no!
이번에는 와플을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반죽을 먼저 해야겠다. 그것쯤은 간단해.
Okay.
밀가루를 넣을 차례야. 코에 뭐가 들어간 것 같은데? 좋아. 밀가루를 넣을 차례야.
Oh no!
뭔가 들어간 것 같아. 너 이게 와플이니? 걱정할 거 없어.
Oh no!
이 정도면 맛있게 만들기에 충분한 것 같아. 모든 걸 잘 섞기만 하면 돼. 자, 이제 완성된 와플을 기계에 부어볼까?
Let's go!
아마 인생에서 최고의 와플이 될 거야. 반죽이 엄청 맛있게 된 것 같아. 그리고 달걀 껍질이 들어가지 않았어. 맛있는 와플이 되었으면 좋겠구나. 설탕을 모두 넣고, 설탕이 해롭다는 건 알지만 어쩔 수 없어. 그러니 익은 가지를 넣어볼게. 자, 와플에 이걸 넣을 거야. 조금 괜찮을 거야. 됐다. 이제 달걀도 넣고 밀가루도 넣어줄 거야. 이제 모두 잘 섞어서 야채도 넣어줄 거야. 별로일 것 같은데? 근데 더 건강할 거예요.
What?
이제 와플 틀에 넣으면 돼요. 시간을 재는 걸 잊으면 안 돼요. 맞아. 시간은 정확히 재야 해. 아니, 와플이 좀 탄 것 같은데. 아, 뜨거워. 하지만 걱정 마. 안 이쁜 부분은 내가 숨길 거야. 휘핑크림, 딸기, 초코 시럽으로 말이야. 자, 된 것 같아. 난 전통적으로 와플에 메이플 시럽을 뿌려줄 거야. 자, 버터 조각도 있어주면 좋아.
Oh, really?
참 맛있을 것 같구나. 그리고 이미 건강하지만 건강한 허브로 장식해줄게요. 먹어볼까? 휴, 오빠 이건 너무 익었어. 못 먹겠어. 이건 휴, 허브와 가지로 맛을 냈네. 이런 거 싫어요. 자, 할머니의 것을 먹어볼까? 역시 정말 끝내줘요. 할머니가 이기셨어요. 만세, 노력은 헛되지 않았어. 자, 마지막으로 맛있는 커피를 마시고 싶어요.
Okay.
좋아. 간단하지? 방금 엄청난 게 떠올랐어요. 뜨거운 커피는 지겨워. 커피는 아이스지. 프라푸치노를 만들겠어요. 큰 병에 얼음을 넣고 그 다음 맛있는 초콜릿 시럽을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커피도 잊으면 안 돼요. 난 스타벅스 원두가 있어요. 그리고 트윅스 초콜릿 칵테일도 필요할 거예요. 전 우유 대신 이걸 사용할 거예요. 난 좀 더 고전적인 커피를 준비해야겠어. 내 손녀가 그런 걸 좋아하거든. 짜잔! 마지막에는 휘핑크림과 과자를 얹어줄 거야. 오레오 쿠키, 캔디바, 물론 튜브도 이렇게 빼놓을 수 없지. 내가 이제 커피를 내릴 차례야. 난 커피를 아주 맛있게 내리지. 커피콩 그램을 측정하고 수동으로 말이야. 이제 끓는 물을 부어줄 거야. 커피용 우유로 스팀을 칠 거거든. 보고 배우세요. 자, 이제 안에 넣고 물을 부을 거야. 커피가 저렇게 만들어진다고? 아주 좋아. 이제 커피를 넣고 우유도 넣어줄 거예요.
Mm-hmm.
규칙을 잊으면 안 돼. 봐, 얼마나 아름다운지. 자, 한번 먹어볼까요? 할머니의 커피는 바로 알아차리겠어요. 항상 먹던 거라서 좀 마음에 안 들어요.
Oh. <laughs> Okay.
첫 번째 머그잔이 좋아 보이는데? 맛있긴 한데 조금 쓰네요.
No.
마지막 후보가 나왔어요.
우와, 정말 최고야. 이번엔 오빠가 이겼어요.
Yes, 드디어. 왠지 엄청 재밌을 것 같아. 어서 뚜껑을 열어보자. 비타, 너부터 시작해.
오, 안 돼. 시작이 너무 안 좋아.
굉장히 뾰족뾰족하구나.
나보고 지금 이 선인장을 먹으라는 말이야? 이걸 어떻게 먹어? 분명 찔릴 게 뻔한데. 뭐 좋아. 그냥 최선을 다해보겠어. 아이, 따가워. 이제 만족하니?
아직 안 되지. 어서 다 먹어.
나 좋은 생각이 났어. 모든 가시를 잘라내면 다치지 않을 거야. 심지어 난 펜치도 있지? 짜잔! 난 이제 찔리지 않아도 될 거야. 적어도 맛있기만 했으면 좋겠어.
어때? 굉장히 빨리 먹었구나. 마치 달콤한 것처럼 말이야.
아니, 전혀 그렇지 않아. 이상한 맛이었어.
그럴 것 같아. 자, 이제 내 차례야.
멈춰. 여자에게 양보해. 나에겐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있다고. 빨리 먹어야겠어. 비타, 내 아이스크림 어디 갔어? 어서 다시 돌려줘. 안 되지. 보다시피 난 동그라미 표시가 있다고. 그러니까 이건 내 거야. 이걸 어떻게 한담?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다 녹여버려야겠어. 그리고 그게 콘에 담기면 그건 다시 내 거야. 다 됐다. 역시 맛있구나. 비타에게 빼앗겼다면 엄청 후회했을 거야. 굉장해. 응, 알렉스, 이제 너가 열어볼 차례야.
이럴 수가. 정말 아름다워. 군침이 도는 샌드위치잖아. 빨리 먹어보고 싶게 만드는군. 아무에게도 나눠주지 않을 거야. 이건 모두 내 거라고.
너의 것? 나에겐 그 샌드위치를 훔칠 좋은 계획이 있지. 알렉스, 비타가 널 부르는데? 이제 칼이 저 샌드위치를 두 동강 내는 걸 도와줄 거야. 날 용서해, 알렉스. 그치만 그래야만 했어. 나도 배가 고팠단 말이야.
아, 그래? 그럼 이걸 넣어도 괜찮을지 한번 볼까? 얼마나 재밌을지 벌써 기대되는걸.
응, 맛있어. 알렉스, 너가 못 먹어서 참 안 됐구나. 아, 안 돼. 이럴 수가.
Awesome!
이런 이런. 뭔가 잘못됐어. 아, 이 고추는 어디서 온 거야? 도와줘.
입안에 불을 끄는데 도움이 될 거야. 마셔. 어서.
어서 마실 것을 줘. 어, 안 돼. 방금 내가 뭘 마신 거야? 아!
대박이야. 거의 묘기잖아, 묘기.
이번 라운드엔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비타는 감자칩이야. 난 뭐가 있을까? 우와! 나도 아마 운이 좋았으면 좋겠어. 오, 안 돼. 난 강아지가 아니야. 개밥을 먹고 싶진 않아. 그럴 필요 없어. 왜냐하면 내가 먼저 먹을 거거든. 수박이라서 난 만족해. 엄청 싱싱해 보이고 여름날 딱 필요한 채소야. 나 너도 수박을 얻는 방법을 알아. 특별한 숟가락으로. 케이시, 여기 숟가락. 훨씬 수월할 거야. 고마워, 친구. 맞네, 엄청 편해.
Awesome!
봐, 이제 수박은 내 거야. 너가 동그라미로 잘랐으니까.
Hey!
다음엔 자세히 보렴. 아마 이 일은 너에게 많은 교훈을 줄 거야. 그렇게 나온단 말이지. 받아라. 지나갔지롱. 어디 한번 맘껏 던져보라고. 그 사이에 내가 다 먹어버릴 거야. 너 때문에 수박이 조금만 남았잖아. 나머지는 도움 없이 혼자 다 먹어야겠어. 너무 맛있잖아. 응, 다 됐어. 비타, 너 차례야. 감자칩은 매우 맛있을 것 같아. 더구나 프링글스잖아. 내가 너무 좋아하는 거. 나도 기쁨을 멈출 수가 없구나. 어서 비타의 칩을 빼앗아야지. 통을 흔들어 버리자. 이상하네. 왜 다 비어있는 거지? 모두 어디 간 거야? 화가 나. 누가 감히 부스러기로 만든 거야? 어쨌건 감자칩은 맛있잖아. 난 개밥을 먹어야 한다고. 끔찍해 너무. 냄새 좀 맡아봐. 토할 것만 같아. 안 먹으면 안 될까? 또 너 그럴 거야? 이 못생긴 모양을 좀 보라고. 그래도 시도는 해봐야겠지? 휴, 이럴 수가. 끔찍한 맛이야. 개밥은 완전 특식 수준이군. 너를 위해 챙겨주는 걸 고마워하라고. 응, 그래 고마워. 그릇에 담으니 더 이상해 보여. 그냥 숟가락으로는 못 먹겠어. 내가 도와줄게. 움직이지 마. 내가 먹여줄 테니까. 들어간다. 어때? 괜찮아? 우액, 이거보다 심각한 음식은 없을 거야. 이게 웃기니? 내가 진정 웃긴 게 뭔지 보여주겠어. 이게 뭐야? 우린 강아지가 된 기분이야. 일단 재밌어. 친구들, 이번엔 누가 운이 좋을까? 지금 알아보자. 난 아닌 것 같아.
나야 나. 내가 좋아하는 롤이 나왔어.
응, 나도. 난 초콜릿이 나왔어. 게다가 엄청 맛있는 거야. 가격이 조금 높으니까 나에겐 더 가치가 있어. 너희들이 모두 침을 꼴깍꼴깍 삼키고 있지만 난 절대 주지 않을 거야. 너무 맛있어 보인다고. 진짜로 맛있어. 이 삼각형 조각을 모두 빨리 해치워버리고 싶어. 내가 이걸 할 수 있는 게 너무 멋져. 하지만 다 먹기 전에 내가 묘기를 몇 개 보여줄게. 그게 다야. 이제 모두 케이시에게 기대하고 있을 거야. 이제 내가 던져서 한 입에 다 먹는 걸 보여줄게. 아직 다가 아니야. 누구나 한 조각은 쉽지만 다 받아먹는 건 어렵다고.
Oh no!
이럴 수가. 하나도 못 먹어버렸네.
Come on!
뭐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내가 스시롤을 먹을 수 있다는 거야.
먼저 젓가락을 들어.
오, 안 돼. 젓가락질을 잘 못하겠어.
빙고!
지금 배운다면 먹을 수가 없겠지? 좋아. 내 방식대로 먹는 거야. 괜찮아. 예를 들면 롤을 꽂아서 먹는 거야. 그러면 멋있고 편하고 손도 깨끗해.
아, 우리와 나눠 먹는 건 좀 어때?
당연히 안 되지. 너에게 왜 나눠줘야 하니? 신선한 레몬이 날 기다리고 있잖아.
얼마나 신맛이 날까? 휴, 저리 가. 레몬이 부메랑처럼 돌아왔어. 저리 가.
아마 이건 너의 운명인가 봐.
멍청한 챌린지 규칙 같으니라고. 레몬을 덜 시게 만드는 방법을 알아내야겠어. 껍질을 없애야 해.
Awesome!
Oops, 알렉스. 미안해. 머리 스타일이 너의 노란 티셔츠와 잘 어울리지만 좋아, 장난은 그만하고 먹어야겠어. 이런! 레몬 때문에 몸이 이상해졌어. 상쾌한 샤워가 필요해. 이제 훨씬 좋아졌다.
그래, 너의 얼굴을 봤지?
제발 양파는 싫은데. 냄새가 심하단 말이야. 난 커다란 피자 조각이야.
대박이다. 난 맛있는 사탕 봉지야. 너무 좋아.
너희 내가 이 냄새나는 양파를 먼저 먹어도 반대하지 않을 거지? 이미 더 이상 놔두고 싶지 않아. 어때? 맛있어? 그만 놀려. 난 너무 힘들다고. 너네가 이 맛을 알아야 해. 한 입만으로도 토가 나올 것 같아. 몸속에서 뭐가 나오려고 해. 속이 안 좋은 것 같아. 으악취. 미안해하라고. 케이시의 피자에서 동그란 소시지를 발견했어. 그렇다? 이건 내 거야. 갑자기 나에게 간식이 생기다니 멋진걸?
그리고 조각을 자르면 네모도 만들 수 있어. 그러니까 내 것으로 직접 만들 수가 있다는 말이지. 손을 더럽히고 싶지 않아. 왜냐면 사탕도 먹어야 하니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양심이 없구나? 이건 내 거잖아. 네모 조각이잖아. 그니까 내 거지. 봐, 거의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 그래, 슬퍼하지 말고 남은 거나 먹자.
Awesome!
그리고 나는 사탕이 또 있지.
Okay.
난 너무 궁금해. 너무 맛있어 보인단 말이야. 아하, 진짜 멋있어 보여. 하지만 너희를 믿을 수가 없지. 나 혼자 먹을 거야. 우와, 예쁘다. 이렇게 맛있을 수가. 조금만 더. 욕심 많은 알렉스, 넌 당해졌어. 하, 옳지. 이제 친구에 대한 예의를 좀 배웠을 거야. 이 같은 오리지널 challenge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parara를 구독해주세요. 먹고 싶은 음식도 댓글에 적어주시고요. 안녕!